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년 원숭이띠 육십구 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운세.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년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운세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올해로 예순아홉 원숭이띠는 언제나 지혜와 재치, 변화에 대한 순발력을 상징합니다. 평생 어려운 상황도 재치 있게 넘기며 삶의 파도를 지혜로 건너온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하늘은 이 원숭이띠 분들에게 어떤 복과 메시지를 내려줄까요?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그리고 행운을 부르는 아이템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지금 시작합니다. 구월 전체 흐름 재치가 복을 부르는 달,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재치와 지혜가 빛나는 달입니다. 복의 흐름 상황에 맞는 순발력이 복을 부릅니다. 기운의 특징, 과거의 경험이 오늘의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됩니다. 하늘에 뜬 내 지혜와 재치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즉, 구월은 지혜가 빛나고 재치가 길을 여는 달입니다. 건강은 마음을 가볍게 해야 몸도 가볍다. 심혈관계, 혈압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구월 십이일, 이십일 전후 조심하세요. 소화기, 스트레스가 위장에 영향을 줍니다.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고 따뜻한 국물 음식을 추천합니다. 관절허리, 가을 기운에 근육이 뻣뻣해집니다. 구월 십팔일 전후 넘어짐을 조심하세요. 행운 건강 습관, 가벼운 스트레칭과 아침 햇볕 쬐기가 건강을 지켜줍니다. 재물은 작은 기회 속에서 큰 기쁨. 가족 덕재, 자녀와 손주에게서 선물, 금전적 도움을 받습니다. 작은 횡재수. 구월 육일, 이십삼일에는 소소한 당첨이나 선물 운이 따릅니다. 조심할 점, 급한 투자, 모험적 재테크는 피해야 합니다. 빌려주거나 보증 서는 일은 손실로 이어집니다. 재물 지킴 아이템, 금빛 장식품이나 황색 지갑이 재물을 안정시킵니다. 대인관계운 재치 있는 말이 다리를 놓는다. 좋은 인연, 자손의 기쁜 소식이 들려오며 가족 화합이 깊어집니다. 옛 인연, 지혜로운 조언을 부탁받는 일이 생깁니다. 조심할 점, 재치 있는 말도 과하면 농담이 아닌 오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표현하세요. 정신영적, 운세 내면의 지혜를 돌아보라. 기도와 명상. 저녁에 십 분간 조용히 기도하면 하루의 피로가 풀립니다. 조상, 덕. 조상님의 은덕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니 제사와 성묘를 정성껏 하세요. 지혜 전수. 후손에게 삶의 지혜를 이야기로 들려주면 큰 덕으로 돌아옵니다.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좋은 날. 구월 육일 작은 횡재운. 구월 십오일 가족 화합. 구월 이십삼일 기쁜 소식, 건강 회복. 조심해야 할 날. 구월 십이일 혈압, 심혈관 주의. 구월 십팔일 관절, 허리 부상 조심. 구월 이십일 말실수.
오해 주의. 행운 아이템. 행운의 색 금색, 주황색. 행운의 아이템 원숭이 모양 장식, 황색 지갑, 호박석 반지. 행운의 음식 단호박죽, 은행구이, 감잎차. 금색은 재물 기운을, 주황색은 활력을 불러옵니다. 삶의 지혜와 특별 메시지. 원숭이는 나무를 오를 때 서두르지 않는다. 재치로 길을 찾고 지혜로 위기를 넘긴다. 너는 평생 지혜롭게 살아왔고 그 지혜가 오늘의 너를 지켜준다. 이제는 재치와 지혜가 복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웃음과 지혜는 내 삶의 가장 큰 보물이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지혜와 재치가 빛나며 웃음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년 원숭이띠, 올해 예순아홉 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운세를 풀어드렸습니다. 좋은 날에는 웃음을 나누시고 조심해야 할 날에는 몸과 마음을 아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지혜와 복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